야, 아직 자? 오늘 수능 아니야? 음, 긴장하지 말고 잘할 수 있어. 후회 없이 보고 와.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끝나고 전화해.
십일월 십육일 수능 화이팅! 안녕하세요, 혜인이에요. 엄청 추워진 날씨에 몸 컨디션 관리하랴 공부하랴 다들 정신없죠. 저는 결국 이 날씨에 감기에 걸리고 말았습니다. 음, 뭐 아무튼 이날을 위해 열심히 달려온 수험생분들 열심히 해온 만큼 실수 없이 잘 보고 오길 바랄게요. 우리 수험생분들의 성인으로 향하는 첫 발걸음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열심히 노력해온 모든 것을 다 펼치고 오길 응원하겠습니다. 풀리밍에서 웃는 얼굴로 봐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가을누예요. 어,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너무너무 고생했고 수능날 엄청 춥대요. 이렇게 꼭 따뜻하게 입고 맛있는 거 꼭꼭 잘 챙겨 먹고 가길 바랄게요. 근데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핸드폰 보고 있으면 안 되겠죠? 공부!
안녕하세요. 풀리밍 지용입니다. 어, 수험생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 고생하신 만큼 성적 잘 나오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수능날 긴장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음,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패딩이랑 핫팩 꼭 챙겨가시고 수능 이후에도 좋은 일 가득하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. 수능 화이팅!
왜? 왜? 아, 곧 있으면 수능이라고? 그 수능 뭐 별거 없잖아. 나는 진짜 공부를 오지게 했지, 학창시절 때. 그러면 이번에 입학하면은 이, 삼 학번인가? 이, 삼 학번? 오케이, 우리 이, 삼 학번 친구들 고생 많았고 얼른 수능 끝내고 하고 싶은 거 합시다. 그 수능 대박 나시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거. 화이팅.
안녕, 채린이에요. 이제 곧 수능 시즌인데 다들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? 진짜 빠도 잘할 것 같은 게 눈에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오지랖이 넓으니까. <laughs> 아, 전날에 무조건 푹 자고 점심시간에 밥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. 저는 진짜 밥 너무 많이 먹어서 졸려가지고 듣기 평가할 때 진짜 큰일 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무튼 지금까지 준비했던 모든 것들 다 잘 쏟아내고 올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 <laughs>
뭐 했다고 벌써 십일월이냐. 시간 진짜 빠르네. 그러고 보니까 곧 수능이네. 아, 왜 내가 쫄리냐. 어, 야, 넌 쫄지 마. 어? 쫄지 마. 너가 쫄면이냐? 아니, 쫄아가지고 수능을 망칠 수는 없지. 재미없어? 응.
근데 어떡해. 너 대학 가면 이런 선배 꼭 있을 텐데. 막, 아이고, 종강이야. 농담이고. 이 정도면 긴장 풀렸나? 그동안 진짜 고생 많았어. 우리 풀리밍이 진심으로 응원하니까 끝까지 한번 가보자고. 화이팅!
네, 자 여러분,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먼저 어, 그동안 여러분들이 노력한 그 결실이 꼭 맺어졌으면 좋겠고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고요. 그리고 또 수능 날 굉장히 춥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에 질세라 지금 집 옥상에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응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저도 이 추위를 함께 하겠다, 뭐 이런 열정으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 우리 풀리밍, 풀리밍 전원이 우리 여러분들을 응원한다는 걸 절대 잊지 말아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풀리밍 삼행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아무도 없는 관계로 운은 제가 직접 띄우도록 하겠습니다. 풀! 어, 풀리밍이 노력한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리, 이제는 밍, 밍기적거려도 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은입니다. 지금 저는 과 회의 중에 잠깐 카메라를 켜서 찍고 있는데요. 풀리밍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 수능 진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여태까지 열심히 노력하신 만큼 꼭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분명히 그렇게 믿고요. 너무 많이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하던 대로 잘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빨리 시험 끝내서 풀리밍 물어보기 다 하실 거죠? 그리고 대학 와서 저처럼 이렇게 과대 활동도 하시고요. <laughs> 재밌는 대학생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씨씨는 절대 하지 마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풀리밍의 다슬입니다. 네, 어느덧 벌써 이천이십사 년 수능 날이 다가왔는데요. 정말 너무너무 떨리고 긴장되겠지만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자신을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추운데 옷 꼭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화이팅 해서 우리 모두 수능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허재욱입니다. 수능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끝까지 꼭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